북해의 검은 파도가 해상 플랫폼 오딘세븐의 철골을 집어삼킬 듯 몰아칩니다. 수석 검사관 에릭의 모니터에는 붉은색 경고등이 쉴 새 없이 점멸하고 있었어요. 해저 백오십 미터, 강철 파이프라인에 발생한 미세한 균열, 그것은 곧 거대한 폭발과 함께 북해 전체를 기름으로 뒤덮을 재앙의 전조였습니다. 에릭은 차가운 목소리로 전원 철수 명령을 내립니다. 모든 수치와 데이터가 이미 실패를 확정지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아수라장 속에서 단 한 사람, 무거운 잠수 헬멧을 손에 든 남자가 요지부동으로 서 있습니다. 그는 본부의 철수 지시도 에릭의 고함도 듣지 못한 사람처럼 오직 자신의 용접봉 상자만을 열고 닫을 뿐입니다. 모두가 바다를 버리고 떠날 때 그는 왜 홀로 가장 깊고 어두운 심연을 향해 발을 내디디려 하는 것일까요?
북해의 심장부에 위치한 해상 플랫폼 오딘세븐의 지휘 통제실은 얼음장 같은 정적에 잠겨 있습니다. 수석 검사관 에릭의 눈앞에 놓인 모니터에는 해저 백오십 미터 지점의 파이프라인 단면도가 띄워져 있습니다. 시뻘건 선으로 표시된 균열은 이미 삼십 센티미터를 넘어섰고 그 틈으로 뿜어져 나오는 가스 기포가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에릭은 떨리는 손으로 국제안전표준 매뉴얼의 칠십이 페이지를 펼칩니다. 수온 영하 이 도, 조류 속도 이 점 오 미터 이상의 환경에서 수중 용접은 물리적 결합을 보장할 수 없으며 작업자의 생명을 담보할 수 없음. 이 문구는 북해에서 일하는 모든 엔지니어들에게 성경과도 같은 절대적인 금기입니다. 에릭은 즉시 전 구역에 적색 경보를 발령합니다. 전 인원, 즉시 헬기 승강장으로 대피하라. 플랫폼 가동을 전면 중단한다. 이건 명령이다. 에릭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날카롭게 울려 퍼집니다. 통제실의 요원들이 일제히 일어서며 구명조끼를 챙깁니다. 하지만 단 한 대의 카메라만이 다른 광경을 비추고 있습니다. 잠수 준비실의 구석, 한국인 용접공. 김도윤은 대피 행렬에 합류하는 대신 바닥에 놓인 자신의 낡은 연구통을 열고 있습니다. 그는 평소보다 두 배나 무거운 삼십 킬로그램짜리 납벨트를 하나 더 꺼내 허리에 감습니다. 네덜란드 팀장 요한이 달려와 그의 어깨를 거칠게 잡아챕니다. 요한은 자신의 손목시계를 가리키며 미친 듯이 소리를 지릅니다. 지금 입수하는 것은 스스로 수중 무덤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몸짓입니다. 요한은 기록지에 작업자 김도윤, 철수, 지시 거부 및 독단 행동이라고 적어 넣으며 그를 포기하듯 밀쳐냅니다. 김도윤은 요한의 고함에도 눈길 한번 주지 않습니다. 그는 묵묵히 수중 용접봉의 방수 코팅을 손가락 끝으로 하나하나 눌러보며 경도를 확인합니다.
에릭은 통제실 모니터를 통해 이 비상식적인 광경을 지켜보며 코웃음을 칩니다. 그는 마이크를 켜고 차가운 경고를 내뱉습니다. 김도윤 씨, 지금 내려가면 보험은커녕 시신 수습도 보장 못합니다. 당신의 그 낡은 용접기 따위로 북해의 수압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김도윤은 그제야 천천히 고개를 들어 카메라 렌즈를 응시합니다. 그의 눈에는 두려움도 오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백오십 미터 아래 어둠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균열의 틈새만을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듯한 무심한 눈빛입니다. 그는 대답 대신 무거운 잠수 헬멧의 바이저를 거칠게 닫아버립니다. 철수 헬기의 엔진 소리가 플랫폼 상공을 뒤흔들 때 김도윤은 아무런 보조장치 없이 거친 바다로 연결된 와이어 로프를 움켜잡습니다. 에릭의 기록지 위에는 생존 확률 영 퍼센트라는 차가운 수치가 새겨지지만 김도윤은 이미 북해의 검은 심연 속으로 자신의 몸을 던져넣은 뒤였습니다. 김도윤의 몸이 수면 아래로 사라지는 순간 통제실의 계측 장비들이 미친 듯이 날뛰기 시작합니다. 해저 백오십 미터의 압력은 지상의 십육 배. 에릭은 팔짱을 낀 채 모니터에 표시된 실시간 하강 속도를 주시합니다. 저 속도로는 수압 조절이 불가능해. 고막이 터지거나 폐가 으스러질 거다. 에릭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습니다. 그는 이미 김도윤의 실패를 기정사실로 하고 사고 처리 매뉴얼의 다음 단계를 준비합니다. 잠수팀장 요한은 김도윤이 남긴 작업대 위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김도윤이 챙겨간 용접봉 상자 옆에 수십 장의 도면이 갈갈이 찢긴 채 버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유럽 엔지니어링 연합에서 발행한 표준 수중 접합 지침서였습니다. 요한은 찢어진 종이 조각을 주워들고 멍하니 김도윤이 사라진 바다를 바라봅니다. 그는 기록지에 기존 지침 전면 거부라고 적어넣으며 입술을 깨뭅니다. 수심 팔십 미터를 통과할 무렵 김도윤의 수중 랜턴이 깜빡거리며 꺼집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그를 덮쳤지만 하강 속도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김도윤은 하강줄을 더 강하게 움켜쥐며 중력을 이용해 심연으로 파고듭니다. 에릭은 통제실 스피커를 통해 들려오는 김도윤의 거친 호흡음을 듣습니다. 그것은 공포에 질린 비명이 아니라 규칙적으로 산소를 밀어넣는 기계적인 리듬입니다. 이봐, 요한. 저 한국인은 지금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는 건가? 백 미터를 넘어서면 질소 마취가 시작돼. 정신이 몽롱해져서 위아래 구분도 못할 텐데. 에릭의 비아냥거림에도 요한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요한은 김도윤이 입수 전 자신의 발목에 감았던 무거운 납덩이들의 위치를 복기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가라앉기 위한 무게가 아니었습니다. 조류의 방향을 계산해 몸의 중심축을 아래로 쏠리게 하려는 치밀한 배치였습니다. 수심 백오십 미터. 드디어 김도윤의 발끝이 진흙 섞인 해저 바닥에 닿습니다. 거대한 파이프라인이 괴물의 뼈대처럼 어둠 속에서 드러납니다.
균열 지점에서는 마치 혈관이 터진 듯 가스가 치솟고 있습니다. 김도윤은 통신기를 끄고 자신의 헬멧을 파이프에 바짝 밀착시킵니다. 진동을 통해 균열의 깊이를 읽어내려는 시도입니다. 에릭은 통신이 끊기자 신경질적으로 헤드셋을 벗어 던집니다. 미쳤군. 보고도 없이 작업을 시작하겠다고. 저건 기술자가 아니라 도박사야. 에릭은 기록 보관함에서 영구 제명 문서 양식을 꺼냅니다. 하지만 요한은 화면 속에서 김도윤이 용접기를 치켜드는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김도윤의 손에는 이미 전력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허용되지 않는 고전압이 흐르자 주변의 물 분자들이 이온화되며 보라색 빛을 내뿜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죽음의 빛이자 북해의 심연을 가르는 유일한 희망의 불꽃이었습니다. 심해의 정적을 깨고 푸른 불꽃이 폭발하듯 터져나옵니다. 김도윤이 용접기를 갖다 대자마자 파이프 주위의 바닷물이 끓어오르며 거대한 기포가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통제실 모니터는 온통 하얀 거품으로 뒤덮여 김도윤의 형체조차 분간할 수 없습니다. 에릭은 전압 측정기를 확인하더니 비명을 지르듯 외칩니다. 말도 안 돼. 저 전압은 수중 케이블이 견딜 수 있는 수치가 아니야. 당장 차단해. 플랫폼 전체 전력망이 타버릴 거다. 에릭의 손이 비상차단 스위치로 향합니다. 하지만 팀장 요한이 그의 팔을 억세게 낚아챕니다. 요한의 시선은 전압계가 아닌 그 옆에 미세진동 센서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균열이 벌어지며 내던 날카로운 고주파음이 거짓말처럼 잦아들고 있었습니다. 김도윤은 국제표준보다 훨씬 높은 고전류를 이용해 북해의 차가운 수온이 금속을 냉각시키기 전에 강제로 분자 구조를 결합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김도윤의 몸은 거친 조류에 휩쓸려 위태롭게 흔들립니다. 수압 때문에 잠수복 표면은 곳곳이 움푹 패어 들어갔고 그의 산소 소모율은 이미 레드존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양줄을 잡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몸을 파이프라인의 균열 틈새로 더 바짝 밀어넣습니다. 조류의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스스로를 지지대 삼아 고정시킨 채 한치의 흔들림 없이 용접봉을 밀어넣는 모습은 흡사 강철로 만든 조각상 같습니다. 에릭은 차단 스위치 위에서 손을 떼지 못한 채 중얼거립니다. 저건 용접이 아니야. 금속을 새로 굽고 있는 거라고. 인간의 폐가 저 압력에서 저런 정밀한 동작을 버텨낼 리가 없어. 에릭의 목소리에서 조금 전의 확신은 사라지고 경악만이 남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계산기가 보여주는 실패 확률 백 퍼센트라는 숫자를 멍하니 바라봅니다. 그때 요한이 김도윤의 잠수 헬멧에서 전송되는 소리 신호를 스피커로 연결합니다. 거친 숨소리 사이로 무언가 딱딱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김도윤이 의식을 잃지 않기 위해 자신의 혀를 깨물며 정신을 붙잡고 있는 소리였습니다.
요한은 기록지에 비전문적 행동이라는 문구 위에 굵은 줄을 긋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해석 불가한 의지라고 다시 적어넣습니다. 심연의 어둠 속에서 푸른 불꽃은 꺼질 듯 하면서도 더욱 강렬하게 타오릅니다. 김도윤의 손끝에서 시작된 금속의 광채가 이미 죽음이 확정되었던 오딘세븐의 거대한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데이터 충돌 구간에 진입합니다. 에릭의 모니터에 표시된 해저 조류의 수치는 시속 십이 킬로미터를 가리킵니다. 이는 잠수 용접 가이드라인상 작업 성공률이 영 퍼센트로 수렴하는 한계치입니다. 에릭은 자신의 안경을 벗어 던지며 소리칩니다. 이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 조류가 용접봉의 아크를 찢어버릴 거야. 금속이 붙을 수 있는 최소 온도조차 유지되지 않는다고. 에릭의 말대로 화면 속 푸른 불꽃은 금방이라도 꺼질 듯 위태롭게 일렁입니다. 하지만 김도윤은 예상 밖의 행동을 보입니다. 그는 용접기를 내려놓는 대신 자신의 왼팔을 차가운 파이프라인과 몸 사이에 끼워 넣습니다. 자신의 신체를 지렛대 삼아 조류의 압력을 정면으로 받아내며 용접 지점을 강제로 고정하려는 시도입니다. 에릭은 미친 듯이 키보드를 두드리며 열역학 계산식을 수정합니다. 하지만 어떤 공식을 대입해도 김도윤의 작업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건 열 손실률이 계산을 벗어났어. 어떻게 저 자리에서 온도를 유지하는 거지? 에릭의 목소리는 이제 경악을 넘어 공포에 가깝습니다. 잠수팀장 요한은 화면을 확대합니다. 김도윤의 잠수복 왼팔 소매가 수압과 조류에 찢겨나가며 그 사이로 시커먼 멍이 든 피부가 드러납니다. 하지만 김도윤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용접봉의 각도를 비정상적으로 눕혀 끓어오르는 기포가 균열 부위를 감싸는 인공 진공 상태를 직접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김이 조류를 이용하고 있어. 요한이 나지막이 읊조립니다. 김도윤은 자신을 밀어내는 거센 물결의 힘을 역으로 이용해 용접봉을 파이프 틈새로 더 깊숙이 밀어넣고 있었습니다. 국제표준 매뉴얼이 저항을 가르칠 때 그는 순응을 통해 균형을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릭은 기록지에 적어두었던 실패 확정 문구 위에 커다란 엑스엑스자를 긋습니다. 심해의 카메라는 이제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합니다. 엄청난 열기와 조류가 충돌하며 발생한 백색 소음만이 통제실을 가득 채웁니다. 에릭은 더 이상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습니다. 그는 그저 마른 침을 삼키며 모니터 속 하얀 안개 너머에서 간헐적으로 터져나오는 보랏빛 섬광을 넋을 잃고 바라볼 뿐입니다. 그 섬광이 한 번씩 터질 때마다 이미 죽었다고 판정된 오딘세븐의 파이프라인에는 새로운 강철의 살이 돋아나고 있었습니다. 작업 개시 사십 분 경과. 김도윤의 산소 탱크 잔량 경고등이 통제실 모니터에서 비명 지르듯 깜빡입니다. 일반적인 잠수부라면 이미 수면 위로 끌어올려졌어야 할 시간입니다.
요한은 강제 인양 레버에 손을 올린 채 에릭을 쳐다봅니다. 하지만 에릭은 대답 대신 김도윤의 작업 부위에서 전송되는 초음파 투과 수치를 가리킵니다. 수치는 구십팔 퍼센트. 신규 파이프라인 제작 공장에서나 나올 법한 완벽한 접합률입니다. 에릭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자신의 모니터를 손으로 닦아냅니다. 이 조류 속에서 수동 용접으로 이 수치가 나오는 게 가능하다고. 에릭의 목소리는 이제 경외감마저 섞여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매뉴얼을 들먹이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개인 수첩을 꺼내 김도윤의 용접봉 각도와 전압 변화를 초단위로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심해 백오십 미터 아래 김도윤의 상태는 처참합니다. 조류를 버티느라 파이프에 고정했던 왼팔은 이미 감각을 잃은 지 오래고 헬멧 안은 거친 호흡으로 인해 습기가 가득 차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눈이 아닌 용접봉 끝에서 전해지는 미세한 진동만으로 남은 오 센티미터의 균열을 찾아갑니다. 그때 갑자기 거대한 해저 돌풍이 김도윤의 등 뒤를 타격합니다. 그의 몸을 지탱하던 체인 중 하나가 끊어지며 김도윤이 암흑 속으로 튕겨나갑니다. 요한이 비명을 지르며 인양 레버를 당기려던 찰나 에릭이 그의 손을 막아섭니다. 화면 속 김도윤은 튕겨나가는 순간에도 용접기 스위치를 끄지 않았습니다. 그는 허공에서 몸을 한 바퀴 비틀더니 마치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다시 파이프 지지대를 낚아챕니다. 그의 움직임에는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김도윤은 찢어진 잠수복 사이로 스며드는 차가운 북해의 바닷물을 체온으로 데우며 마지막 남은 용접봉을 기계적으로 갈아 끼웁니다. 에릭은 자신의 시계를 내려다봅니다. 산소 잔량은 이제 삼 분 남짓. 상승에 필요한 시간을 고려하면 이미 한계를 넘었습니다. 하지만 에릭은 아무런 명령도 내리지 않습니다. 그는 김도윤이 보여주는 이 비이성적인 집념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 자신의 눈으로 끝까지 확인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사로잡힌 듯 보입니다. 김도윤의 손끝에서 마지막 불꽃이 튀어오릅니다. 파이프라인의 찢어진 상처 위로 북해의 어떤 폭풍에도 굴하지 않을 단단한 강철의 흉터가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용접봉이 타들어가며 내뿜던 푸른 섬광이 잦아듭니다. 김도윤의 몸은 이제 움직임이 없습니다. 조류에 휩쓸린 대로 흔들리는 그의 모습은 마치 바다의 일부가 된 듯 보입니다. 요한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강제 인양 레버를 끝까지 당깁니다. 윈치가 비명을 지르며 회전하고 해저 백오십 미터 아래에서 김도윤의 몸이 수면을 향해 급격히 솟구쳐 오릅니다. 에릭은 통제실 창밖으로 눈을 돌립니다. 수면 위로 거대한 공기방울들이 솟구치더니 이내 주황색 잠수 헬멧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대기하고 있던 구조팀이 그를 갑판 위로 끌어올립니다. 김도윤의 잠수복은 곳곳이 찢겨 너덜거리고 파이프에 고정했던 왼팔은 비정상적인 각도로 늘어져 있습니다.
그는 헬멧이 벗겨지자마자 차가운 북해의 공기를 폐부 깊숙이 몰아넣습니다. 입가에는 터진 혈관에서 흘러나온 핏자국이 선명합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부축하려는 대원들의 손길을 거부합니다. 김도윤은 비틀거리며 자신의 작업 가방으로 다가가 남은 용접봉의 개수를 확인하고는 가방 지퍼를 굳게 닫습니다. 에릭은 갑판으로 내려오는 대신 통제실에서 해저 초음파 검사기를 가동합니다. 화면에는 김도윤이 사투를 벌였던 접합 부위가 삼 디 그래픽으로 구현됩니다. 에릭의 손이 떨립니다. 결함 지수 영 점 영일 미만. 이건 공장에서 로봇이 정지 상태로 작업한 수치보다 낮아. 에릭은 자신이 들고 있던 국제표준 매뉴얼을 쓰레기통에 던져넣습니다. 요한은 김도윤의 곁을 지나치며 그의 어깨를 툭 칩니다. 아무런 말도 없었지만 요한의 기록지 마지막 장에는 작업 성공이라는 글자 대신 인간의 영역이 아님이라는 문구가 갈겨 써 있습니다. 요한은 김도윤이 사용했던 빈 산소통을 수거하며 그 찌그러진 금속 표면을 조심스럽게 쓸어내립니다. 김도윤은 갑판 한 구석에 앉아 멀어지는 해저 지점을 응시합니다. 승인 권한을 가진 에릭은 여전히 갑판으로 내려오지 않은 채 유리창 너머로 김도윤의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봅니다. 에릭의 손에는 최종 검사 보고서가 들려 있습니다. 그는 부적격이라고 인쇄된 칸을 검은색 펜으로 완전히 칠해 지워버리고 그 위에 서명합니다. 폭풍은 지나갔고 오딘세븐의 거대한 엔진 소리가 다시 플랫폼 하부를 진동시키기 시작합니다. 김도윤은 이제야 젖은 장갑을 벗어던지고 떨리는 손으로 생수를 들이킵니다. 그의 시선은 여전히 누구와도 마주치지 않습니다. 플랫폼 가동 재개 신호가 오딘세븐 전체에 울려 퍼집니다. 멈췄던 거대한 터빈들이 회전하며 갑판 바닥에 미세한 진동을 전달합니다. 수석 검사관 에릭은 통제실 중앙 모니터에 출력된 압력 수치를 확인합니다. 파이프라인을 타고 흐르는 원유의 압력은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도윤이 기워낸 그 좁은 틈새는 북해의 엄청난 수압과 내부의 원유 압력을 동시에 견뎌내고 있습니다. 에릭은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갑판으로 향합니다. 그의 손에는 두꺼운 가죽 표지의 최종 설비 안전 기록부가 들려 있습니다. 갑판 한쪽, 김도윤은 젖은 작업복을 벗지도 않은 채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그의 왼팔은 여전히 감각이 없는 듯 무릎 위에 툭 떨어져 있고 손가락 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습니다. 팀장 요한이 에릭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요한은 김도윤의 산소 소모 기록과 작업시간 초과 수치를 들이밀며 무언가 항의하려 합니다. 하지만 에릭은 요한의 서류를 보지도 않고 김도윤의 앞에 멈춰 섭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 에릭은 김도윤의 얼굴에 남은 핏자국과 찢겨나간 잠수복 소매를 훑어봅니다.
에릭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격려나 칭찬의 대사도 없습니다. 그는 그저 김도윤이 보는 앞에서 기록부의 특이 사항란에 검은색 펜으로 무언가를 적어 넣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직인이 찍힌 최종 승인 스티커를 김도윤의 낡은 용접기 케이스에 직접 붙입니다. 그것은 이 플랫폼에서 오직 검사관만이 할 수 있는 공인된 안전을 의미하는 행위입니다. 김도윤은 에릭의 행동을 묵묵히 지켜봅니다. 에릭은 승인 스티커를 붙인 뒤에도 한참 동안 김도윤의 곁을 떠나지 않고 서 있습니다. 그는 김도윤의 눈을 피한 채 먼 바다에서 몰려오는 다음 폭풍의 구름만을 응시합니다. 에릭은 기록부를 가슴에 품고 다시 통제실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요한은 김도윤의 곁에 남아 그의 낡은 작업 장갑을 집어듭니다. 장갑의 손바닥 부위는 심해의 뜨거운 열기와 마찰로 인해 딱딱하게 굳어 유리처럼 매끈해져 있습니다. 요한은 그 장갑을 조심스럽게 김도윤의 작업 가방 안으로 밀어넣습니다. 김도윤은 이제야 눈을 감고 차가운 북해의 바닷바람을 온몸으로 받아냅니다. 기록상으로 김도윤은 규정을 위반한 작업자였으나 오딘세븐의 모든 배관은 이제 그의 손끝이 만든 그 단단한 흉터에 의지해 숨을 쉬고 있습니다. 철수했던 인원들을 태운 헬리콥터가 다시 플랫폼 착륙장에 내려앉습니다. 복귀하는 엔지니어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웃고 떠들며 각자의 위치로 흩어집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 이 거대한 철제 구조물이 붕괴의 임계점까지 치달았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해저 백오십 미터의 파이프라인이 어떤 사투 끝에 다시 생명력을 얻었는지에 대한 기록은 그 어디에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에릭은 통제실 창가에 서서 멀어지는 김도윤의 뒷모습을 관찰합니다. 김도윤은 헬기에 오르기 전 잠시 멈춰서서 플랫폼 하부의 바다를 내려다봅니다. 그는 자신이 기워낸 그 깊은 곳을 향해 가벼운 목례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손때 묻은 용접기 가방을 고쳐 맬 뿐입니다. 에릭은 책상 위에 놓인 자신의 완벽한 계산서를 뭉쳐 쓰레기통에 던집니다. 헬기 프로펠러가 회전하며 강한 바람을 일으킵니다. 김도윤의 모습이 헬기 내부로 사라지자 에릭은 비로소 의자에 깊숙이 몸을 묻습니다. 그의 손은 여전히 김도윤의 작업 장갑이 놓여있던 자리를 더듬거립니다. 에릭은 보고서의 마지막 장을 넘깁니다. 거기에는 사고 발생 가능성에 대한 수치 대신 현 상태 유지라는 네 글자만이 건조하게 적혀 있습니다. 요한은 갑판에 남아 김도윤이 사용했던 산소통의 일련 번호를 하나하나 수첩에 옮겨 적습니다. 그는 이 번호들을 개인 보관함 깊숙한 곳에 보관할 것입니다. 공식적인 기록에는 남지 않을, 그러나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어떤 변수에 대한 증거물입니다. 헬기가 북해의 안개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자 플랫폼은 다시 일상의 소음으로 가득 찹니다.
기계는 돌아가고 원유는 흐르며 바다는 여전히 검게 소용돌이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오늘 이곳에서 일어난 가장 비현실적인 기적이었습니다. 에릭은 커피를 한 모금 들이켜며 다시 모니터 속 압력 수치를 확인합니다. 바늘은 여전히 단 일 밀리미터의 흔들림도 없이 정중앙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북해의 거친 파도가 플랫폼 오딘세븐의 기둥을 때리지만 계측기의 바늘은 요지부동입니다. 대피했던 직원들은 식당에 모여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내일의 날씨를 이야기합니다. 해저 백오십 미터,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새겨진 푸른 흉터는 누구의 눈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에릭의 책상 위에는 서명이 끝난 보고서 한 권이 놓여 있습니다. 그곳에는 재앙의 기록도 누군가의 희생도 적혀 있지 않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은 특이 사항 없음으로 끝을 맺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에 기록되지 않은 평범한 일상이 플랫폼 전체에 흐릅니다. 먼 하늘로 사라진 헬기의 엔진 소리가 잦아들고 북해에는 다시 적막만이 감돕니다. 바다는 여전히 차갑고 깊지만 그 심연을 타고 흐르는 강철의 심장은 단 한 번의 멈춤 없이 묵직한 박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